오늘 마음을 지키는 세 가지. 이게 마음이라는 게 이제 한번 같이 읽어보시겠어요? 시작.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지킬 만한 것들이 우리가 많이 있잖아요. 건강도 지켜야 되죠. 명예도 지켜야 되죠. 물질도 지켜야 되는 많은 것인데 그런 것보다도 정말로 지켜야 될 건 너의 마음을 지켜라. 왜냐하면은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다. 그런데 우리가 사실은 마음이라고 얘기를 하면 굉장히 추상적이잖아요. 좀 관념적인 마음? 이게 마음이 뭐가 마음이지? 이제 좀 그런 마음이 들어서 어떻게 지켜야 될지를 잘 어떤 구체적으로 이해할 수가 이제 없어요. 우리가 보면은 마음이라는 단어는 이렇습니다. 마음이라는 히브리 말로는 레브고, 그리스어는 카르디아, 그리스 말로는 카르디라고 표현되고요. 이거는 이제 우리가 영어로는 하트라고 이렇게 해요. 그런데 여기서 카르디아라는 게 이제 이게 보통 이제 그런 이제 마음이라고 얘기를 해요. 이 말은 심장이라는 뜻을 갖고요. 원래 카르디아라는 말을 쓸 때는 이제 심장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우리가 가지고 있는 심장, 이게 이제 가는데 이게 조금 시간이 지나면서 이 카르디아가 철학적으로 가니까 이성과 어떤 감성 을 합해서 이제 카르디아라고 조금 지나가지고 이성과 지정의 플러스 신학으로 와서 여기에서 영성까지를 합한 게 이제 카르디아라 그래요. 그러니까 카르디아라는 말을 쓰면 이게 인간 존재의 핵심을, 가장 중요한 핵심을 이제 카르디아라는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이제 cardiology 하면은 이게 심장학이라는 뜻입니다. 심장학. Cardiologist 하면은 심장 전문의를 갖다가 이제 cardiologist, 이제 심장을 뜻하는데 이게 어떤 생물학적인 심장을 넘어가지고 이제는 감성, 이성, 영성까지 합해진 그 단어가 카르디아라는 이렇게 단어가 되었습니다. 신약성경에서는 카르디아가 한 157, 신약성경에만 카르디아가 157인데 그 사도 바울이 52회 정도 이제 카르디아라는 단어를 썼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제가 이걸 말씀을 준비하면서, 아니 우리가 성경에는 마음이라는 단어가 굉장히 많은데 야, 이 157번 뿐이 안 나왔나? 해가지고 제가 이제 그 알고 있는 마음이란 단어를 갖다가 이제 그리스 말로 한번 찾아봤습니다. 이제 제일 잘 알고 있는 건 우리가 디모데 후서 1장 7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마음, 여기서 마음이 나오잖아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마음, 여러분에게 하나님께서 어떤 마음을 줬냐면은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라 능력이고 사랑이고 절제다. 그런 마음을 줬다. 그래서 그 마음도 카르디아로 됐나 했더니 그 마음은 카르디아가 프뉴마로 했습니다. 영이란 얘기입니다. 영. 그리고 다른 데를 보니까 그저께 저기 응답기도원에 갔습니다. 거기에서 특별한 그 손님이 우리 교회에 와서 설교하셨던 이용남 선교사님 기억나세요? 그분이 여기에 오셔서 응답기도원 가고 뭐 새순교회 집회를 가고 그 다음에 또 멜번까지 간다 그래서 그분이 왔다 그러길래 이제 갔어요. 그분이 말씀이 뭐를 이제 어저께 그저께 하냐면은 하나님의 말씀, 제목이 하나님의 말씀이고 성경 말씀은 히브리서 4장 이 12절 있죠. 하나님의 말씀은 살았고 운동력에서 자의 날선 어떤 것보다 예리해서 우리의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잘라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 했어요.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감찰하시나. 그래서 그 마음을 찾아봤어요. 그 말씀을 듣고 나서 이 마음도 카르디아로 됐나 그랬더니 거기서는 카르디아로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카르디아라는 것은 모든 것들의 어떤 우리 존재, 인간 자체의 어떤 본질, 감성, 이성, 영성, 이 모든 것들이 포함된 그런 단어가 이제 카르디아라는 단어예요. 그래서 우리가 지킬 것들이 참 많이 있는데 그 중에서 너의 마음을 지켜라. 왜냐하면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마음을 어떻게 지켜야지 마음을 지켜야 되나? 어떻게 지켜야 되나? 그래서 그게 24절, 25절, 26, 27절. 그러면 이렇게 지키는 게 너의 마음을 지킨 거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제 이렇게 했어. 마음을 지켜야 되는데 어떻게 마음을 잘 지킬까? 이제 24절을 이제 여러분의 거기에 이제 주보에도 나와 있어요. 24절을 보면 구부러진 말을 네 입에서 버리며 삐뚤어진 말을 네 입술에서 멀리하라. 그러니까 바르게 말하라. 첫 번째, 세 가지의 마음을 지키는 세 개의 기둥이 있다고 이제 생각하시면, 의자를 앉을 때 세 개가 최소한 있어야지 의자가 정확하게 잘 설 수 있는 것처럼 우리의 마음을 어떻게 잘 지킬까? 첫 번째는 바르게 말하라. 바르게 말하는 게 우리의 마음을 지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남과 옆에 사람과 얘기를 할 때 어떤 그 도덕적이고 윤리적이고 이런 말을 사용을 할 때 그 말을 듣는 사람도 나의 말에 이제 많은 영향을 받지만 말을 하는 그 동시에 그 말이 자기에게도 영향을 줍니다. 사실은 누군가와 말을 할 때 제일 먼저 듣는 사람은 그 사람이 아니라 자기입니다. 자기가 긍정적이고 상조적이고 생산적이고 건설적인 말을 던지면은 그 말을 듣는 사람도 그렇게 생각하겠지만 자기가 말을 하는 순간 자기에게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말을 이제 잘 바르게 해야 됩니다. 거기 보면 구부러진 말과 삐뚤어진 말이란 거짓이나 부정된 그런 게 아니라 험담 같은 것을 의미하는 겁니다. 아닙니다. 우리의 말은 마음 상태를 반영하고, 그러니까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는 사실은 몰라요. 그런데 그 사람의 말을 딱 하는 순간부터 그 사람의 수준과 그 사람의 인격을 그 사람이 하는 말을 통해서 우리는 알 수가 있어요. 그 사람이 정말 좋은 사람이고 긍정적인 사람이고 이 어떤 공감력이 높은 사람이라면은 자기 중심의 이기적인 말을 하지 않습니다. 상대방을 갖다 무시하거나 상대방을 갖다가 누르는 그런 말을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 사람 바른 말을 이렇게 하는데 그 말을 듣는 사람뿐만 아니라 말을 하는 사람이 자기가 하는 말을 통해서 그렇게 영향을 미치게 된다고 합니다. 우리가 하는 말이 우리의 마음을 형성하고 우리의 영적 상태를 반영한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므로 바른 말, 진실한 말, 사랑의 말을 하는 것은 우리에게 정말로 중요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마음을 지키려면은 말을 잘 해야 됩니다. 말을 바르게 말을 해야 됩니다. 너와의 나와의 이야기를 대화라고 한다면은 내가 나에게 하는 얘기를 이제 생각이라고 이제 할 수가 있죠. 내가 하나님에게 얘기하는 것은 예 기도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나와 너와 얘기해도 정말 좋은 얘기를 해야 돼. 내가 나에게도 좋은 얘기를 이제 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맨날 달라고 달라고 이런 게 아니라 하나님 정말 제가 하나님을 위해서 무엇을 하면 좋겠습니까? 하나님께도 그렇게 좋은 말씀을 이제 해야 되죠. 기도를. 어떤 사람이 기도를 하는데 어떤 처녀가 나이가 노 처녀 기도를 한다. 하나님, 아주 좋은 남편 될 사람을 꼭 만나서 결혼하게 해주세요. 그렇게 간절히 이렇게 기도를 했는데 응답이 되질 않더래요.
그런데 어느 날 누가 그러더래요. 아, 하나님은 자기 기도를 하는 것보다는 그건 좀 이기적이라서 남을 위해서 기도하는 기도를, 중보 기도를 잘 들어주지 자기를 위해서 기도하는 것보다는 중보 기도를 잘 들어준다. 그 얘기를 듣고 나서 그분이 기도를 바꿨습니다. 하나님, 우리 어머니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어머니가 사윗감을 찾고 있는데 좋은 사윗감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안 웃으니까 그 다음으로 넘어갑니다. <laughs> 말에는 두 종류가 있습니다. 살리는 말이 있고 죽이는 말이 있습니다. 살리는 말은 언제나 긍정적입니다. 적극적입니다. 창조적입니다. 건설적입니다. 하지만 죽이는 말은 그 반대죠. 부정적이고 소극적이고 파괴적이고 상대방을 기운을 떨어뜨리는 부정의 결과를 초래하는 그런 말. 여러분이 사용하는 말은 살리는 말을 사용하십니까? 많이 쓰십니까? 죽이는 말을 많이 씁니까? 그런데 여러분 분명히 그 말을 사용할 때마다 기억하는 것은 여러분이 하는 그 말이 씨가 돼서 그 사람한테도 문제가 되지만 여러분 자신에게도 여러분이 사용한 그 말 때문에 부정의 말은 부정의 열매를 거두게 될 겁니다. 파괴적인 말을 하면 파괴적인 열매를 거두게 된다는 얘기죠. 우리가 성서에 지극히 잘 알고 있는 게 있습니다. 민수기 14장에 가데스바네아에서 12명의 정탐꾼을 보내죠. 12명의 정탐꾼을 보내가지고 이제 그들은 다 tribe의 거기에 이제 대표들입니다. 가서 이제 돌아와서 보고를 하지 않습니까? 10명은 그렇게 보고를 합니다. 저 아낙자손 네피림 족속에 비해서 우리는 메뚜기 같은 존재입니다. 저들에 비하면 우리 메뚜기 같은 존재입니다. 그래서 여호수아와 갈렙은 뭐라고 합니까? <laughs> 아닙니다. 저들은 우리의 밥입니다. 이게 13장의 이야기인데 14장 28절에 가면은 하나님께서 뭐라고 한지 아십니까? 14장 28절. 그래? 알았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그대로 해줄게. 결국 그렇게 부정적인 말, 우리는 메뚜기 같은 존재입니다. 그들은 결국은 메뚜기와 같이 광야에서 죽었지만 여호수아와 갈렙은 저들은 우리의 밥입니다. 그렇게 고백한 그 고백대로 가나안 땅에 입성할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을 어떻게 지켜야 됩니까? 바르게 말하시기 바랍니다.
바르게 말하는 그게 여러분의 인격을 표현하는 거고, 바르게 하는 그 말이 상대방을 살리고 여러분을 살리는 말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 보면은 바르게 보아라가 있습니다. 그 밑에 25절을 보면 내 눈은 바로 보며 내 눈꺼풀은 내 앞을 곧게 살펴 있습니다. 우리의 눈이 어디를 향하느냐에 따라 우리의 마음이 영향을 받습니다. 우리가 세상의 헛된 것들, 죄악의 유혹을 바라볼 때 우리의 마음은 쉽게 흔들리고 죄에 빠지게 됩니다. 그러나 우리의 시선은 하나님께 고정하고 그분의 말씀과 뜻을 바라볼 때 우리는 마음을 올바르게 지킬 수가 있습니다. 히브리서 12장 22절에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했습니다. 우리 시선이 머무는 곳은 단순히 방향만 이렇게 고정된 것이 아닙니다. 그것을 통해서 우리가 영향을 받게 되죠. 세상의 것, 유혹, 뭐 없어질 것들, 그런 것들에 초점을 맞추면은 결국 거기에 우리가 유혹돼서 매몰되어서 정말로 바라볼 것조차도 바라지 못하고 그냥 그것을 바라보며 그것과 함께 사라질 수밖에는 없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은 아십니까? 우리가 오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감으로 우린 모든 정보를 받고 그 정보가 우리의 마음속에 이제 저장이 되고 각인이 되어서 우리는 그 각인된 마음을 가지고 우리가 이제 행동을 하면서 살아갑니다. 오감이 정보를 어떻게 받아들이나 봤더니요, 오감의 정보를 보면요, 시각이 70에서 80%의 정보를 받는다고 합니다. 청각이 한 10에서 15%, 촉각이 5에서 10%, 후각이 3에서 5%, 미각이 1에서 1, 2%. 그러니까 우리가 정보를 받아들인 건 대부분 시각으로서 7, 80%가 시각으로서 받아들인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무엇을 바라보느냐가 얼마나 중요하겠습니까? 이게 언젠가는 없어지고 사라지고 그런 세상의 것들을 바라보면서 오늘을 살아간다면 그것들을 바라봄을 통해서 그 마음이 우리의 마음을 갖다, 그 시각이 마음을 갖다 지배를 할 텐데, 우리가 어떻게 그런 것들을 위해서 우리가 살아갈 수가 있겠습니까? 우리의 시각은, 우리의 초점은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바라봄의 법칙이라는 게 있습니다. 무엇을 바라보느냐에 따라서 그대로 이루어지는 법칙을 얘기를 합니다.
창세기를 보면은 창세기에서 이제 30장에 그러니까 야곱과 에서의 관계가 이제 등장을 하게 되죠. 야곱은 그 말대로 사기꾼이고, 그래서 그 에서의 장자권도 뺏고 축복권도 뺏자 에서가 아버지인 이삭이 죽을 날을, 돌아가실 날만 기다리면서 그러면 죽이겠다는 것을 알고 리브가가 그러지 말고 삼촌이 있는 라반의 집으로 도망가라. 그래서 이제 도망가게 됩니다. 라반의 집에 도망가서 이제 라반을 만나죠. 삼촌이 얼마나 이제 조카가 왔으니까 반갑겠습니까? 그래가지고 너 뭐 하느냐? 그러니까 이 라헬을 봤습니다. 둘째 딸의 라헬을 보고 결혼하고 있다. 그렇다면은 7년간 열심히 일한다면은 그럼 결혼하게 해주겠다. 그래서 이 야곱은 7년을 정말 열심히 목표가 있으니까 즐겁게 했겠죠. 그런데 7년이 지나고 하룻밤을 자고 났더니 자기가 그렇게 사랑했던 라헬이가 레아라 하룻밤을 잤습니다. 너무 화가 났죠. 약속을 어겼죠. 자기가 아버지를 속인 것처럼 이제 삼촌한테 자기가 속임을 당하게 됐습니다. 따지죠. 이럴 수가 있습니까? 삼촌은 삼촌대로 명분은 있습니다. 우리 습관에서는, 우리 전통에서는 큰 딸을 보내기 전에 절대로 둘째 딸을 보내지 않는다. 그래서 그랬다. 정말로 네가 라헬을 얻고 싶다면은 7년간만 더 일해라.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라헬을 얻기 위해서 또 7년간을 위해서 14년을 일했습니다. 드디어 이제 라헬과 결혼을 하게 되죠. 그리고 돌아가겠다고 합니다. 그런데 라반이 야곱이 오고 나서 엄청나게 많은 부를 누리게 됐습니다. 이대로 보내면은 엄청나게 많이 후회를 할 것 같으니까 계약을 합니다. 그러지 말고 여기에 남아서 지금 우리가 양도 있고 염소도 있으니까 우리가 네가 일한 만큼 줄 테니까 좀 남아서 일을 해라. 그렇죠. 그래서 야곱은 좋습니다. 그러면서 라반이 계약을 하는데 어떻게 계약을 하냐면 이렇게 계약을 합니다. 점이 있다거나 얼룩덜룩한 거 이런 것들은 다 내가 갖기로 하고 그냥 아주 그런 게 없는 것들만 네가 갖기로 이렇게 계약하자. 그렇게 했어요. 그러니까 뭐 야곱은 별다른 거, 좋습니다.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 계약이 끝나자마자 점이 있고 얼룩덜룩하고 뭐 검은 것들은 다 자기 아들한테 다 보내고 아주 원색인 그런 것들만 놓고 네가 여기에서 그래. 그리고 갔습니다.
그러니까 야곱이 기가 막히죠. 그래서 야곱이 이 양이나 염소가 물을 먹으러 오는 그 웅덩이에다가 이 나뭇가지를 얼룩덜룩 해가지고 그렇게 다 심어놨습니다. 그러니까 이 염소나 양이 물을 먹으러 올 때마다 그것을 얼룩덜룩한 거를 이렇게 자꾸 이제 보는 겁니다. 그래서 이 양들이나 염소가 새끼를 낳을 때 얼룩덜룩한 거, 검은 점 있는 거, 이런 거를 막 낳기 시작. 야곱은 여기 한 단계 더 나갑니다. 이게 약한 그 양과 염소가 올 때는 아예 그런 것도 치워놓고 약한 염소는 너는 알아서 해 하고 강한 염소나 양이 올 때 그렇게 해서 야곱의 양과 염소는 다 강한 것들만 야곱이 다 갖게 됐죠. 그리고 이제 가야겠다. 그래가지고 라반이 안 보내주면서 이제 도주를 하게 된. 이 양과 염소도 자기가 보는 거에 따라서 그렇게 새끼도 그렇게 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바라봄의 이제 법칙이라고 얘기합니다. 그거 아시지 않습니까? 거기 베드로가 이제 예수님께서 갈릴리 호수로 배를 타고 오는데 베드로가 예수님을 보고 너무 놀라가지고 정말로 주님이시면 저를 걷게 해주세요. 그랬을 때 예수님이 베드로한테 그래 걸어라, 걸어서 와라 그랬대. 베드로가 예수님께 초점을 맞췄을 때는 물 위를 걸었습니다. 그런데 바람이 딱 불자 그 두려워서 바람에 초점을 맞추자 바로 베드로는 물로 가라앉게 되었죠. 여러분은 어디에 무엇에 초점을 맞추고 오늘을 살아가십니까? 주님께, 예수님께 초점을 맞추는 자는 상황, 환경 이런 거에 흔들리지 않습니다. 우리는 앞으로 갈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쓰는 말 중에 이거 사실은 이거는 기독교 용어는 아닌데 일체 유심조라고 해가지고 이것은 모든 것들은 이제 마음이 만들어낸다. 이것은 이건 불교 화엄경에서 나오는 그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모든 것들에 우리는 상황을 탓하고 사람을 탓하고 환경에 핑계를 대면서 정말로 자기가 해야 될 걸 하지 않는데, 사실은 그런 것들이 아니라 이 모든 것들은 우리의 마음에 달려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뭐 맥은 같죠. 여기에 본문의 맥과 이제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한번 세 번째로 바르게 이제 행하라. 네 발이 행할 길을 평탄하게 하며 네 모든 길을 든든히 하라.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고 네 발을 악에서 떠나라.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길로 바르게 걸어감을 게 중요함을 의미하겠습니다. 우리의 바른 발걸음은 우리의 마음을 보호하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드립니다. 바른 발걸음이란 건 어떠냐? 우리가 가야 될 때를 가고 가지 말아야 될 때를 가지 말아야 된다는 그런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 있지 않습니까? 술집에 가서 앉아 있으면서 왜 나는 믿음이 없는 거야? 이래서 이건 말이 안 되지 않습니까? 예배드리는 장소에, 거기에서 말씀을 듣는 장소에 가서 그 말씀을 들을 때 믿음이 생긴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그쪽으로는 가지 않고 그쪽으로는 행하지 않고 엉뚱한 데 가서 왜 나는 믿음이 없는지 잘 모르겠어? 그렇다면 말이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좁은 길을 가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셔서 하나님의 길을 따르며 정직하고 올바르게 살아갈 때 우리는 진정으로 마음을 지킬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바른 길이 아니라, 빠른 길이 아니라 바른 길을 가라는 얘기입니다. 빠른 길이 아니라 바른 길을 가라. 여기에서 비자 때문에 굉장히 문제가 많이 있지 않습니까? 문제가 많은데, 빠른 길을 택했다가 나중에 돌이킬 수 없이 어려움에 빠지는 사람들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아, 이렇게 가면 이게 괜찮을 거야. 그런데 이 호주 정부가 이게 그 아주 어수룩한 그런 곳이 아닙니다. 이젠 더 이상. 나중에라도 그가 제출했던 레포트가 잘못됐다, 문제가 있다, 언제나 뒤바꿀 수가 있죠. 우리는 빠른 길을 택하려고 그렇게 살아가는데 빠른 길이 아니라 바른 길을 택해야 됩니다. 편법이 아니라 합법으로 나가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단기적으로는 그게 아마 우리가 생각할 때는 그게 옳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인생은 단거리가 아니지 않습니까? 장거리가 아니.